영상 촬영하세요. 아이고. <laughs> 웃는 거 봐. 이거. 아, 아이고. 아이고, 아빠만 눈 마주친다. 자, 할머니 오랜만에 왔다고. 할머니 안 쳐다보네? 응? 어디 봐. 엥? <laughs> 귀여운 거 봐라.
아, 근데
귀여워. 어? 이거 이제, 야, 이거 잡아 당기는 거 봐.
한참 보네. 이제 손을 써.
응, 응. 지가 저 잡아 당긴다, 저. 이거 봐. 응?
그러네.
어머나. 지가 만지는 거 봐. 응? 응? 서준아. 응? 자, 자, 이거 갖고 놀아, 그럼. 그거 갖고 놀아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빠른다. 입으로 넣으면 안 돼. 자, 자. 입으로 넣으면 안 돼.
아, 힘들어.
<laughs> 아이고, 아빠 쳐다보네. 아빠 운동하시네. 응.
서준아.